날마다 주님과 행복자 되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양 성도님들과 함께하는 조이풀 큐티와 오늘의 기도입니다. 행복해지는 큐티, 응답받는 기도 이천팔십일 호 삶을 뛰어넘은 위로. 오늘은 로마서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김영광 목사님께서 봉독하시고 큐티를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강한 자가 마땅히 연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안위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이제 인내와 안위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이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내가 말하노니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위하여 할례의 수종자가 되셨으니 이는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들을 견고케 하시고 이방인으로 그 긍휼하심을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된 바 이러므로 내가 열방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또 가로되 열방들아 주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하라 하였으며 또 모든 열방들아 주를 찬양하며 모든 백성들아 저를 찬송하라 하였으며 또 이사야가 가로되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리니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하였느니라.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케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리스도 안의 형제를 통해서 얻는 유익과 기쁨이 천국의 기쁨이요 영원한 기쁨임을 믿습니다. 바울은 로마서 십오 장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물론 연약한 자를 위해서라는 전제가 있기는 하지만 자신의 기쁨조차 희생하며 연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한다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삼 절의 말씀대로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으시고 희생하셔서 십자가 위에서 유대인들의 비방까지도 감내하시면서 구원을 이루셨기에 그리스도인도 그렇게 자신의 기쁨조차 희생해야 하는 것은 당연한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이해하면서도 우리의 신앙이 연약해질 때는 수많은 이유로 변명의 문턱을 넘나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심지어 예수님이시니까 가능한 일이고 우리는 다르다는 핑계가 나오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십 절과 십삼 절을 보면 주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하라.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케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고 했습니다. 분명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는 자에게는 마음의 위로뿐만 아니라 즐거워할 수 있는 위로, 믿지 않는 자들도 부정할 수 없는 기쁨으로 믿지 않는 열방이 함께 그 소망을 누리고 싶어하는 기쁨이 넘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미 모든 것을 희생했는데 그 기쁨이 어디서 온다는 말씀입니까? 그리스도인이 누리는 기쁨은 자신의 삶 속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 기쁨은 본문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심이라는 말씀으로 강조된 것처럼 그리스도인들이 기쁘게 만든 이웃, 선을 베푼 형제, 덕을 세운 지체들을 통한 기쁨인 것입니다. 우리의 감사가 여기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교회의 연약한 지체들 가운데 열방이 부러워하는 감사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서로에게 연약한 지체가 귀하고 어려움이 소중한 것입니다.
그곳에 하나님 나라의 씨앗이 있습니다. 오늘 성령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여러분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넘치도록 주시는 소망과 위로가 여러분의 형제를 통해, 교회를 통해 더욱 풍성히 누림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기도 제목은 저희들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기쁨이 충만하게 하옵소서. 오늘의 기도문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비록 제게 손해가 있을지라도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믿음을 갖게 하옵소서. 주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당장에는 손해가 있어 보이겠지만 결국엔 주께서 채워주시는 놀라운 은총이 가득할 줄로 믿습니다. 때로는 삶이 버거워 믿음이 흔들리기도 하지만 성령님께서 오늘도 강한 손으로 붙잡아 주셔서 곁길로 나가지 않고 주의 말씀대로만 나가도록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직도 코로나가 기세를 멈추지 않고 델타라는 변종으로 바뀌어 사람들을 더 위협하고 있사오니 도와주옵소서. 인류에게 닥친 이 위기에서 벗어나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무리 백신이 개발되어도 하나님의 치유의 은총이 아니면 극복할 수 없겠사오니 죄악에 빠진 인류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회복시켜 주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에게 말씀으로 찾아와 주시고 하나님을 향한 기도의 끈을 놓지 않고 최선을 다해 기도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몸이 아프신 분들에게도 긍휼을 허락해 주옵시기를 기도합니다. 병상에서 주를 향해 기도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들으사 고쳐주옵시기를 소망합니다. 의사의 손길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주께서 주시는 위로의 말씀으로 큰 힘을 얻게 하옵소서. 오늘도 빛 되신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안에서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